저희는
지금부터 제일 회 K 일삼일팔 창업스쿨 투자 발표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희는 그 미래식량을 탐구, 아니 미래식량에 대한 사업을 하고 있는 F I C라고 합니다. 어, 일단 저희 목차로는 첫 번째로 회사 소개, 두 번째로 창업 제품에 대한 소개가 있고요. 세 번째로 생산 공정, 네 번째로 사업 계획, 다섯 번째로 마케팅 전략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대표이사와 연구 생산을 맡고 있는 신래훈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마케팅 아이티 부문과 함께 영업 유통을 맡고 있는 장민우입니다.
일단 그래서 이게 저희 회사 로고인데요. 저희 회사에 대한 소개를 하자면 저희는 미래의 식량을 책임지고 극한의 효율성을 추구하며 지속가능한 경영을 실천하는 기업입니다. 어, 이제 회사명 F I C는 Food Innovation Company의 약자고요. 저희의 목표는 Food Innovation Company라는 이름에 걸맞게 어, 제품을 생산, 유통할 때 친환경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저희 로고의 의미는 이제 그 앞으로 나아가는 균형 있는 모양의 물고기를 담고 있고요.
저희는 이제 쌀과 곤충이 배합된 햄버거 번을 사용하는데 그래서 빵 자체의 단백질 함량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 개당 원가는 삼천오백육십 원 정도로 생각하고 있고 저희 햄버거에 이제 양상추랑 토마토가 들어가는데 그거는 이제 수경재배 같은 걸로 친환경 무농약 농법으로 생산된 재료를 사용하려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컬, 로컬 푸드를 통한 유통 방식으로 지역 경제도 높이고 온실가스도 낮추는 그런 방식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의 생산 고정, 공정을 설명드리면요. 첫 번째로 저희 패티에 곤충으로 mealworm이 첨가가 되거든요. 그래서 혹시 mealworm에서 혹시 모를 불순물이 있을 수 있어서 첫 번째로 mealworm에서 혹시 모를 불순, 불순물을 제거를 하고요. 두 번째로 mealworm의 형체가 남지 않게 mealworm을 분쇄기로 곱게 분쇄해서 어, 형체를 알아볼 수 없도록 합니다. 세 번째로 소, 소고기 다진육을 팔 대 이 비율로 섞는데 이제 추후에 소비자들 반응에 따라서 이 비율을 조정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안 속까지 익히기 위해서 대형 냄비에 한번 쪄주고요. 다섯 번째로 표면, 그러니까 이 번을 이제 굽고 이제 그 구운 번을 보관해 놨다가 막상 만들 때 반으로 잘라서 후라이팬에서 굽는 방식을 하고 있고요. 일곱 번째로 그 번 위에 순서대로 이 앞에서 만들어놨던 재료들을 올리고, 여덟 번째로 마지막에 그 발송을 하기 위해서 냉동고에서 급속으로 냉동을 하는 시스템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앞으로의 사업 계획은요. 어, 첫 번째로 저희는 시작은 스마트 스토어로 하려고 예상을, 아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스마트 스토어를 시작해서 소비자들의 반응을 살피고 여러 노하우들을 터득하는 게 목표고요. 두 번째로 프랜차이즈 이제 일 단계 스마트 스토어에서 어느 정도 안정이 되고 지속적인 수입원이 나오면 이제 오프라인에서 프랜차이즈로 대중에게 조금 더 저희 곤충식품을 알리는 역할로 프랜차이즈를 계획하고 있고, 세 번째로 이 프랜차이즈가 좀 전국에 퍼지고 규모가 커졌을 때 이제 이 기존에는 mealworm을 저희가 납품을 받아서 그거를 가공하는 방식으로 했는데, 이제는 이제 mealworm을 저희가 직접 키우고 생산하고 그거를 또 가공을 거치는 거를 다 저희가 하려고 하는 계획입니다.
다음은 저희 마케팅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우선 여, 여기에 쓰여져 있지는 않지만 저희가 초등학생을 처음 타겟을 설정을 하여서 초등학생들에게 어떤 맛보기 콘텐츠 같은 거를 제공을 하고, 그럼으로써 이제 초등학생들의 부모님들한테 얘기가 들어가면서 점점 수소문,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그런 수소문을 사, 마케팅 전략으로 활용을 해서 좀, 그리고 다음은 또 구호 물품, 이제 타 나라에서 좀 개, 개발도상국 같은 나라의 구호 물품으로 이 저희 제품을 보내서 곤충식품을 이제 좀 타, 타 나라에 익숙하게끔 만들어서,
두 번째 전략은 체험단 전략인데, 이제 그 곤충 식량 체험단을 만들어서 곤, 그 이 곤충 식품을 한번 체험해 봄으로써 곤충에 대한 거부감을 없애고 체험단 자체 콘텐츠를 제작하고 에스엔에스에서 홍보를 해서 조금 더 사람들이 이런 곤충 식품도 있다라는 것을 알리는 게 목표인 마케팅 전략도 하나가 있고요. 또 이제 요양원이나 학교 같은 기관에 협찬을 해서 사람들이 이거를 처음 봤을 때 먹진 않아도 지속적으로 나오면은 한 번은 먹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 방식으로 주 타겟을 학교에 있는 십 대와 오십, 요양원에 있는 오십 대 이상의 연령층에게 제품을 홍보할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 전략을 구상 중이고요. 그리고 또 타 식품회사 콜라보를 해서 이제 그 곤충 대체 식품의 신선함과 곤충의 노출 빈도수가 높아지면 어, 곤충에 대한 익숙함도 높아진다고 생각을 해서 이런 마케팅 전략을 짜게 되었습니다.
저희 이제 지구에서 지구 온난화가 진행이 되면서 이제 식품에 공급되는 그런 요소 같은 것들이 좀 줄어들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곤충을 사용해서 식, 식량을 만드는 건데, 곤충을 사용하면은 이제 저희, 저희가 예, 인류가 예전부터 곤충을 먹어왔는데 이거를 이제 섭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벌, 곤충에도 그리고 단백, 단백질이 되게 많이 함유, 함, 함유가 되, 되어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온실가스를 배출하기, 배출하지 않기 때문에 되게 친환경적인 방법으로 식량을 많이 생산을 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소, 저희 이제 이룸 학교 성장 발표회 갔다 와서 저희 결과를 도출을 해냈는데요. 실제로 곤충, 곤충 식품을 사 먹을 의향이 없다 쪽보다 있다 쪽이 훨씬 많이 분포를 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그렇기 때문에 저희
마지막으로 저희 회사의 비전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사라져가는 기존 식량을 대체해서 인류의 새로운 식량을 생산하도록 하려, 하고 있고요. 대기업 본사가 없는 경기북도 지역에 본사를 두어서 지역의 경제를 활성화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곤충 활용과 수경재배, 직원, 직원 복지 등을 통해서 지속 가능한 경영을 실천하도록 하려고 합니다.
어, 저희 발표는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그런 거로도 만들 생각은 있어요.
그런 걸로도 만들 생각은 있는데 그 여기 제일 저, 그러니까 가장 대중적인 게 mealworm이라고 판단을 해서 일단 첫 제품을 mealworm을 하고 있고요. 아니라 사실 저희 목표가 곤충 식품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곤충을 이용해서 기존의 식재료를 대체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곤충을 이용한 어묵이나 이런 걸 만들 때 메뚜기를 활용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